저녁 혜민 언니다. 저녁 지금 여기 아래에 있어요. 스시 먹을 거예요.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야 <laughs> 밝아지는 것 같은데? 아닐까? 너무 어두워. 누구 차냐고요? 이거 <laughs> 회사 차? <laughs> 회사 차예요? 음, 어, 이거 뭐야? 어디 가냐고요? 지금, 음, 음, <laughs> 미팅 같은 거 하러 잠깐 나왔어요. 서울은 비 안 와요. 내일 온다고 하던데, 비? 검은 폴로 입었던 사진 연기 프로필 맞아요. 배우 프로필 맞아요. 다시 찍었어요. 여기 너무 어둡다, 맞아? 이거 약간 밝게 하는 거 없나? <laughs> 음. <laughs> 좀 밝나? 음. 맞아요. 오늘 가르마를 이렇게 타주셨어요. <clears throat> 샵쌤이 이렇게 타주세요. 아, 노, 노필터가 제일 예쁘다고? 그래요? 네. 알겠어요. 어, 이게 필터 없는 거였어? 알겠어요. 아, 진짜 너무 어둡다.
오늘의 티엠아이. 티엠아이. 오늘 구두를 신었다. <laughs> 구두 신었어요. 근데 지금 발 아파서 벗었는데 구두를 신었다. 구두를 신었다. <laughs> 이거 필터 없는 거. 머리 잘랐냐고요? 머리 안, 어, 최근에는 안 잘랐어요. 그때 프로필 찍을 때 자르고 안 잘랐어요. 눈썹 모양 바꿨냐고요? 바꾼 건가? 저는 샵에서 해줘서 잘 모르겠는데. 모르겠어요. 저는 눈썹을 잘 못 그려서 평소에는 안 그려요. 음, 점메추? 점메추? 뭐가 있을까? 음, 스시. <laughs> 전 스시 먹을 거예요. 아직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. 아까 고구마 말랭이 먹고 안 먹었어요. 요즘 밥 먹는 시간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잘 안 챙겨 먹게 되는 것 같아요. 음. 맞아. 저 집, 요즘 집 밖에, 집 밖에 요즘 보는 드라마요? 드라마 시지프스 보고 있고요. 펜트하우스도 저번 주 거 봤고요. 어, 근데 신기하게 오늘 셀카를 안 찍었어요. 셀카를 안 찍었습니다, 오늘. 스시? 제일 좋아하는 거? 광어 좋아하고, 타코 와사비도 좋아하고, 그래요. 내일 뭐 할 거예요? 내일은 저 레슨이 있어서 레슨할 거예요. 근데 비가 온다 그래서 원래 밖에 나올 계획이 없었거든요. 비 때문에. 근데 레슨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나가야 돼요. 아, 내일 삼일절이죠. 네. <laughs> 근데 네, 회사를 갑니다. 아, 저 오늘 얼굴만 동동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다 진짜 블랙이어서 그런가 보다. 네, 오늘 검은, 네, 검은 코트, 검정 바지에 검정 구두. <laughs> 치명적인 표정. 그러네, 얼굴만. <laughs> 저 지금 매니저님 기다리고 있어요. 전 다 끝났거든요. 취미? 취미? 아, 저 오늘 영화 보려고요. 영화. 뭐 볼지 생각을 좀 해봐야겠어요. 요즘 자도 자도 잠이 오더라고요, 저는. <laughs> 지금도 졸려요. 여, 어떤 영화? 저 리틀 포레스트도 다시 보고 싶고, 어, 아, 여름 향기인가? 그것도 봐보고 싶고, 그래요.
<laughs> 운동 부족 아니냐고? 그래요? 자주 졸린 거 별로 좋은 거 아니에요? 요즘 좀 되게 졸리고 근데 잠을 막 푹 못 자는 것 같지는 아닌가? 오늘 잠을 모르겠어요. 푹 잔 건 모르겠고 그냥 침대에서 나오기가 <laughs> 너무 싫었어요. 전 침대에 있는 거, 침대 속에서 아침에 침대 속에 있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. 안 나오고 싶어요, 그냥. 근데 지금은 막 이렇게 졸린 게 아니라 그냥 정신이 <laughs> 피, 피, 피로하다 그래야 되나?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어제는 저 두 시쯤 잔 것 같은데? 한 시, 두 시? 한 시 반? 진짜 전 이불이 너무 좋아요. 침대 속이 너무 좋아요. 어, 침대 속? <laughs> 이불 속, 이불 속이 너무 좋아요. 좀 밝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, 그쵸? 약간 어둡죠? 머리카락이 없어요? 머리카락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침대 밑에 공간이 있긴 있어요. 있긴 있어요. 맞아. 좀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 필요해요. 요즘 최애곡? 저 요즘 노래를 잘 안 들어요. 그냥 기분 좋아지는 노래 듣거나 적재님 노래 좀 듣는 것 같아요. 콘서트 스포? 스포. 역시 처음 선보이는 <laughs> 무대가 있습니다. 유닛 무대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
이번 유닛 무대는, 아, 근데 이거 제가 다 말해도 되는 건가? 유닛 무대는 어, 되게 다양해요. <laughs> 되게 다양한 유닛 무대가 있습니다. 그립다 듣고 싶어요? 그립다? 그립다 칠 인 무대? 글쎄요. 여기까지, 저는 여기까지만 말할래요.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 전 항상 봐요. 의진 언니 집에서? 근데 의진 언니 집 가는, 집 가면 되게 항상 얘기를 엄청 많이 해요. 진짜 엄청 많이 해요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해요. 언니가 너무 웃겨서. 며칠 전에도 같이 언니 집에서 떡볶이랑 크림 파스타랑 언니가 볶음밥 해줘가지고 볶음밥이랑 먹고 <laughs> 윤선 언니 또 갑자기 와가지고 셋이서 또 얘기하고 그랬어요. 가린이와 스포했다고? 무엇에 스포했지? 전화통화도 길게, 저 통화 아니요, 길게 안 해요. 막 친구랑 통화를 길게 해본 적이 옛날에 있는 것 같은데 요즘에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잠깐 하고 말고. 전 어플, 어플 안 좋아해요. 기본 카메라 좋아해요. 맞아요. 저는 왠지 모르게 언니들이 되게 편하더라고요. 언니들이랑 얘기하면 뭔가 되게 다양한 얘기를 들을 수 있고, 그냥 저는 제 고민 얘기하는 거 조, 좋아하는데 그냥 제 고민을 좀 털어놓는 사람들이 거의 다 언니여서.
요즘 취미? 취미, 취미? 그냥 집에 있는 거, 영화 보는 거, 군것질하는 거. 최애 음식? 떡볶이도 요즘 너무 좋아하고. 음, 어제는 고기 먹었어요. 삼겹살. 제가 어제 처음 고기를 먹으면서 밥을 같이 안 먹었어요. 삼겹살만 먹었어요. 고기만 먹었어요. 뭔가 뿌듯했어요. 항상 밥이랑 같이 먹었었는데. 망해 보인다고요? <laughs> 저는 살이 먹는 거에 비해 잘 안 찌는데 찌긴 찝니다. 상추 안 먹었어요. 어, 그, 어제 상추가 있었나? 어제 김치 구워 먹었어요. <laughs> 전 단발이 좋습니다. 긴 머리도 좋아요. 근데 단발이 <laughs> 좋습니다. 단발이 편합니다. 차 아니에요. 머리 이제 안기를 사실 잘 모르겠어요. 머리를 사실 기르고 있는 와중에 <laughs> 자른 거여서 잘 모르겠어요. 맞아요. 머리 감기 편하거든요. 말리기도 편하거든요. 근데 요즘 좀 긴 머리에 그 짧은 머리는 이렇게 위로 묶은 머리도 못하고 똥머리도 못하잖아요. 그런 게 좀 묶어보고 싶은데 안 묶이더라고요. 묶이지가 않아. 아, 깜짝아.
가발 싫어요. 가발. <laughs> 이상한 가발. 가발 싫어요. 근데 한동안은 단발이지 않을까 싶어요. 군것질, 음, 요즘 매실 주스랑 맛동산도 마시고요. 그리고 의진 언니 집에서 그 마가레트, 초코 마가레트 있잖아요. 그것도 너무 맛있고, 제가 오늘 그 뭐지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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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어? 내가 먹은, 아, 여기 있다. 이거. 이 초코 블랑, 지금 이거 쏟을까봐 거꾸로 들었는데, 초코 블랑. 이것도 맛있어요. 이것도 맛있어요. 딸기도 너무 좋아하고. 맞아요. 저 좀 아이스크림도 그렇고 막 조금 그런 거 좋아해요. 필름 카메라. 잠깐만. 필름 카메라. 제가 한동안 안 찍었잖아요. 제가 요즘 다시 가지고 다녀요. <laughs> 근데 아직 한 장도 안 찍었다는. 한 일 이렇게 써있어요. 공차 별로 안 좋아해요. 짠. 제 옛날 스티커 붙여놓은 거 여기 뒤에도 있어요. 음, 어, 넓어. 집에서? 필름 카메라 계정 아니요? <laughs> 그 정도로 막 제가 잘 찍지도 않고 그냥 저는 그냥 찍는 거라서. 초코, 화이트 초콜릿. 저 초콜릿은 그냥 에이비씨 초콜릿 이런 거 좋아해요. 이 소리 좋다고요? <laughs> 짠. 찍어달라고요? 근데 이거 안 나올 거예요. 아마 이거 지금 후레쉬 터질 텐데.
블리스가 없잖아, 지금 여기에. <laughs> 내 눈앞에 없잖아. 저는 이제 슬슬 매니저님이 오신다 그래서 이제 오시면 스시를 먹으며 집에 가도록 하겠어요. 아, 요즘에 저 꽃도 엄청 좋아해서 꽃 사는 것도 좋아해요. 어떤 성격의 친구들? <laughs> 웃긴, 웃긴, 웃긴 사람들. 이게 잘 맞는 거 아닌가? 전 모르겠어요. 그냥 만나서 얘기를 했을 때 편안한 사람이 좋아요. 도도한 표정. 어, 셀카 너무 어려워. 너무 어려워. 너무 어려워. <laughs> 멤버 중에 누가 제일 웃겨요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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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laughs> 음, 웃긴 사람? 은지 언니도 되게 웃기고, 은지 언니 웃긴 것 같아. 음, 은지 언니 웃겨. 저 셀카 진짜 너무 어려워요. 정말 어려워요. 밝은 데에서 볼 수가 없어. 음, 좀 밝다. 제일 노잼? <laughs> 제일 노잼? <laughs> 응? 응?
제일 노잼은 여기 있어요. <laughs> 음? 포토매틱 안 찍어봤는데. 저는 이제 가봐야겠어요. 이제 오실 것 같아요. 오고 계신데요. 소희 이겼다고? <laughs> 야! 너무 좋아. 저 노잼 아니에요. 아무튼 저는 이제 스시를 <laughs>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 내일 내가 좋아하는 하늘색.